여러분들, 최고의 근성장을 위해 근육 부위별 반복 횟수는 어떻게 가져가야 좋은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하면 근성장, 구독 취소하면 근손실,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운동만 열심히 한다고 몸이 절대 좋아지진 않죠. 탄수화물과 단백질, 지방이 적절히 들어간 음식을 풍부하게 섭취를 해줘야 됩니다. 더 베네푸드에서 만든 닭가슴살 곤약볶음밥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볶음밥 맛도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닭가슴살 곤약 김치볶음밥, 닭가슴살 곤약 새우볶음밥, 닭가슴살 곤약 갈릭볶음밥, 닭가슴살 곤약 야채볶음밥, 닭가슴살 곤약 닭갈비볶음밥, 이렇게 다섯 가지 맛이 있는데 제가 다섯 가지 다 먹어봤는데 진짜 다섯 가지 다 맛있습니다. 제가 먹어보고 맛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도 드시라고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요 닭갈비랑 여기 야채가 제일 괜찮더라고요. 단백질도 굉장히 많고. 여러분들 보세요. 요게 닭갈비 맛인데 요게 일 인분입니다. 양도 억수로 많죠. 양도 억수로 많고요. 이백오십 그램에 칼로리가 삼백칠십 칼로리 밖에 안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닭갈비 집에서 먹는 볶음밥 있죠? 그 맛이랑 똑같습니다. 아, 너무 맛있는데? 저 믿고 한번 사 먹어 보세요. 제가 안 좋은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겠습니까? 조리 방법도 굉장히 간편합니다. 전자레인지 삼 분 돌려도 되고요. 저희 집에는 전자레인지가 없는데 저희 집 같으신 분들은 그냥 후라이팬에 기름 안 뿌리고 한 사 분 정도 요래 조리해 갖고 드시면 됩니다. 중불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드셔도 되고요. 다이어트 하지 않더라도 그냥 식사로 드셔도 괜찮습니다. 일단 맛이 정말 있으니까. 언제까지 맛없는 맨밥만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실 겁니까? 더 베네푸드에서 만든 닭가슴살 곤약볶음밥 저 믿고 한번 꼭 드셔보세요. 자, 그럼 여러분들 근성장을 위한 근육 부위별 최고의 반복 횟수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근육 부위마다 속근과 지근이 조금씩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부위마다 횟수나 중량을 조금씩 달리 해주는 게 좋은데, 자, 하체부터 얘기를 하자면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입니다. 속근과 지근의 비율이 거의 반반입니다. 그래서 고중량으로 육 회에서 팔 회 정도 할 수 있는 횟수, 또 저중량으로 십이에서 이십 회 반복 횟수 골고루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역삼각형 등 근육을 만들려고 하면은 등 근육도 속근과 지근의 비율이 오 대 오 정도로 비슷하기 때문에 하체처럼 십이 회 이상의 고반복 또 육 회에서 팔 회의 고중량을 이용한 저반복 횟수로 골고루 해주는 게 좋습니다. 가슴 근육은 속근이 칠 대 삼으로 지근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가슴 근육 발달을 위해서는 고중량으로 육 회에서 팔 회 정도로 운동해 주시는 게 가슴 근육 발달에 좋습니다. 그리고 어깨, 어깨 근육은 지근이 좀 더 많습니다. 오 점 오 대 사 점 오 정도로 지근이 좀 더 많아서 등과 하체처럼 고중량과 저중량을 번갈아 가면서 육 회에서 팔 회 또는 십이에서 이십 회 정도로 해주는 게 어깨 건달이 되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팔 근육, 이두 같은 경우에도 어깨랑 마찬가지로 지근과 속근의 비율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깨랑 비슷한 반복 횟수로 운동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팔에 삼분의 이를 차지하고 있는 삼두 같은 경우에는 가슴 근육과 비슷하게 속근 칠, 지근 삼 비율이라서 가슴 근육과 비슷하게 조금 무겁게 운동해 주는 게 좋은데, 이 팔꿈치 관절 같은 경우에 삼두 운동할 때 굉장히 많이 쓰는 관절이죠. 팔꿈치 관절은 부상 위험이 굉장히 큰 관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어차피 가슴, 어깨 할 때 삼두가 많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너무 무겁게 하지 마시고요. 십이 회에서 십오 회 할 수 있는 무게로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전완근과 복근 또 종아리 근육 같은 경우에는 지근이 압도적으로 구 정도 됩니다. 구. 속근이 일밖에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 부위를 발달시키려고 하면은 지근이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우회해야 됩니까? 고반복, 저중량 십오 회 이상 할 수 있는 고반복으로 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 다 따지면서 운동하려고 하니까 조금 복잡하고 힘들죠. 그러니까 그냥 어금니 깍 깨물고 힘들 때 세 개 정도 더 하시면은 근육은 잘 발달됩니다. 여러분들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 끝!